안녕하세요, 히야입니다. 드디어 수성 페인트랑 방수 페인트까지 다 마쳤습니다. 수성은 긁고 메꾸는 거 하루, 바르는 거 하루 해서 이틀 걸렸고요. 방수는 긁고 하도, 실리콘까지 하루에 다 했고 중도 이틀, 그리고 상도까지 해서 4일이 걸렸어요. 총 6일 안에 수성과 유성을 다 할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중간에 비가 오는지 날씨를 잘 봐야 되는데요. 수성 페인트는 비가 오고 나서 하루 이틀 후에 발라도 돼요. 근데 유성 페인트 같은 경우에는 비가 온 후로 3, 4일 정도는 말려주고 발라야 한다고 해요. 근데 중간에 비가 오게 되면 어떡하냐? 비 오기 전날 하도를 발라놔라. 그러면 이미 땅이 방수가 되기 때문에 3, 4일 말릴 필요가 없다. 다음날 바로 물을 닦아내고 중도를 바르면 된다. 꿀팁까지. 그리고 첫 번째 영상에서는 틈을 메꾸는 데는 빠데랑 실리콘이 있다. 근데 저는 빠데를 추천한다. 근데 사장님께서 유성 페인트를 할 때는 실리콘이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빠데도 시멘트 같은 거기 때문에 물이 스미잖아요. 근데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방수처럼 물이 튕겨져 나가고 스미지 않으니까 유성은 실리콘을, 그리고 수성은 빠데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왼쪽이 제가 처음 올렸던 거고 저는 오른쪽처럼 수정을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방수 페인트를 하기 위해서 재료들을 다 샀는데요. 영수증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를 말씀드렸더니 이것저것 가져다 주셨고 총 23만 3천원이 나왔습니다.
수성 페인트는 10만원, 방수 페인트는 20만원 중반이니까 셀프로 했을 때 재료비는 35만원이었습니다. 외부에 맡겼을 때 견적이 200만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250만원이었더라고요. 215만원 정도 아끼게 된 거네요. 그러면 방수하는 것까지 구경하러 가시죠.
방수를 하려고 재료들을 구매를 했는데요. 순서대로 진열을 했습니다. 하도 두 통 신나가 안 들어가죠. 그리고 실리콘으로 메우고 그 다음은 중도, 여기에는 신나가 들어가요. 중도는 두 번 발라야 돼서 많고 그 다음 상도랑 경화제, 신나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방수를 하기 전 모습을 보러 가볼까요? 계단 바닥도 추가적으로 해야겠어요. 이렇게 방수가 다 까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도 방수가 다 까져 있네요. 첫 번째는 어김없이 헤라로 묵은 페인트를 긁어줍니다. 아래는 빠데를 평평하게 발라준 것 같죠? 어쨌든 페인트랑 빠데 둘 다 긁어줍니다. 지금 2층을 엄마와 동생이 긁고 있는 중인데 긁으니까 더 심각해졌네요. 추가적으로 계단 바닥이 너무 더러워서 페인팅을 하려고 합니다. 시멘트 벽을 칠했던 흰색 페인트에 저 검은 잉크 보이시죠? 시멘트 가게에 가서 물어보니까 2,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사서 흰색 페인트에 섞어서 원하는 색을 내줬어요. 바닥에 칠하기 딱 적당한 색이 됐습니다. 그러면 칠하러 가볼까요? 바닥에 그냥 붓으로 깔끔하게 발라줍니다.
바르니까 훨씬 낫죠? 그리고 나머지 계단들도 깔끔하게 선을 타서 발라줬어요. 확실히 바르니까 깔끔하죠? 기존의 페인트를 제거하고 청소를 한번 깔끔하게 해줬습니다. 자, 이제 하도 준비를 해볼까요? 하도는 신나가 들어가지 않고 필요한 재료들을 다 준비했습니다. 하도는 점성이 높지 않고 물 같아요. 그래서 바르기도 쉽고 발라놓으면은 한 끈적거리는 정도예요. 이렇게 하도를 바른 부위, 안 바른 부위 이런 차이가 있고 2층은 다 발랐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어떻게 불러야 할까요? 1.5층도 하도를 다 발랐습니다. 깔끔하게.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을 채워줄 차례인데요. 저는 이 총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몰라서 따로 공부를 했어요. 설명을 드리자면 저 뒤에 버튼을 누르면 긴 막대가 빠져요. 그 사이로 실리콘을 한 통 넣고 그 다음에 통의 입구 부분을 칼로 도려서 뜯어줍니다. 그렇게 준비가 됐으면 뚜껑 부분을 돌려서 끼워줘요. 그리고 끝을 저렇게 칼로 잘라서 총을 쏘면 잘 나옵니다. 근데 저는 퍼서 할 거라서 그거를 끼우진 않았어요. 이렇게 준비가 됐다면 금을 메우러 가볼까요? 저 연두색 부분은 금을 이미 메운 부분이고 옆에 보면은 계속 메우고 있어요. 처음에는 꾹꾹 눌러가면서 메워주고 이제 한 번에 쓱 긁어서 평평하게 해줘요. 지금 쓱 긁고 있죠? 이렇게 평평하게 해줍니다. 2층에 푹 파인 부분들도 실리콘으로 짜서 평평하게 해줬어요. 이렇게 모든 금 부분에 그리고 파인 부분에 실리콘을 넣어서 평평하게 해줬습니다. 여기도 저기도 계단 밑을 포함해서 2층에 있는 모든 흠을 채웠더니 부족할 듯 4통을 겨우 썼네요. 하도랑 실리콘을 바른 다음날 비가 왔어요. 보니까 정말 하도 덕분에 물이 스며들지가 않아서 바로 닦고 중도를 바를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수건을 가져와서 고인 물들을 닦아줬습니다. 여기도 닦고 저기도 닦고. 이제 중도를 준비해 볼까요? 중도에는 신나를 5%를 넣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헤라를 꽂고 망치로 두들겨서 뚜껑을 열어줍니다. 열었더니 모습은 이렇게 끈적한 액체가 한 3분의 2 정도 들어있어요. 여기에 5%는 눈대중으로 넣어줬어요. 그리고 막대기로 섞었는데 잘 안 섞여서 여러분은 꼭 처음부터 롤러로 섞으시길 바래요. 비교도 안 되게 너무너무 잘 섞이죠? 그 다음 가지고 다닐 플라스틱 통에 잘 담아서 이제 갖고 올라가서 바릅니다. 중도는 점성이 높고 끈적끈적해서 하루 정도는 말려야 돼요. 저는 항상 페인트를 오전에 다 발랐거든요. 근데 2층 사시는 분께서 한 저녁 6시쯤에 퇴근하고 밟으셨는데 신발에 이렇게 묻는 걸 제가 봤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발라주고 1.5층 벽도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뭐 팁이라고 한다면 롤러로 한 다음에 섬세한 부분을 붓으로 하려고 그러면 밟게 되니까 섬세한 부분을 붓으로 다 해놓고 나중에 롤러로 하는 게 팁이겠네요. 이렇게 오전에 중도를 다 발랐습니다. 첫 번째 바른 건데도 되게 깔끔하죠? 다음 날이 되고 페인트가 굳었나 한번 만져봤어요. 고무 같은 촉감으로 다 말랐더라고요. 그래서 중도를 한 번 바른 곳은 어떤지 보러 갔는데 확실히 색이 균일하지 않고 얇게 발린 곳, 두껍게 발린 곳에 차이가 있네요. 자, 이제 한 번만 더 바르러 갑시다. 원래 사용한 페인트와 롤러는 굳지 않게 신나에 담가놓으라고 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페인트도 굳지 않게 밀봉을 해놓을 거면 아예 거기에 담가서 밀봉을 해놓으면은 안 굳고 내일 바로 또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렇게 담가두니까 위에 막처럼 보이죠? 이것만 제거해줬더니 붓, 롤러, 그리고 시멘트 다 어제랑 똑같았어요. 이렇게 또 꿀팁을 전수합니다. 이렇게 두 번째 중도까지 다 발랐어요. 되게 균일하게 잘 발라줬죠? 다음날 아침 중도가 잘 말랐는지 확인을 해보러 가볼까요? 아, 이것도 자국 났네. 어쩔 수 없죠. 2층을 와보니까 첫 번째 발랐을 때랑은 다르게 균일해요. 그리고 발자국이 너무 많아서 휴지로 좀 닦아왔는데 여전히 닦이지를 않죠. 당연하게. 그리고 상도를 준비합니다. 상도에는 신나를 15%를 섞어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경화제는 한 통 다 넣으라고 하셨고, 이제 상도를 열어봅니다. 상도는 더 진하고 묽어요. 거기에 방수마스터 한 통을 다 넣고, 근데 여기 신나까지 넣을 수 없겠는 거죠. 그래서 중도 썼던 게 바닥이 다 굳었을 테니까 거기에 모든 걸 다 넣어서 섞어줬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열린 통에 두면은 굳게 될 테니까 가지고 다닐 통, 그리고 원래 상도통에 넣어서 뚜껑을 잘 닫아줬어요. 이제 상도를 바르러 가볼까요? 상도는 이거 가지고 다 바를 수 있나 싶었는데 너무 묽어서 적은 양 가지고 많은 곳을 바를 수가 있었고, 중도보다 진해요. 저쪽이 바른 쪽. 그렇게 해서 완벽하게 다 발랐습니다. 희소식 두 가지는 중도보다 진하기 때문에 아까 있던 발자국이 다 가려졌고, 경화제를 넣어서인지 엄청 빨리 말라요. 한 3, 4시간 만에 다 말라서 퇴근 시간에 사람들이 밟아도 발자국이 더 이상 안 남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던 페인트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방수 페인트는 방법이 어렵지 않아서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페인트를 다 하고 소감은 왜 250만 원인지를 알게 됐어요. 그만큼 시간 투자도 많이 하고 인건비를 생각하면 250만 원 그럴 수밖에 없는 가격이었다. 이번에도 히야의 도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프로젝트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